자, 여러분들 오전에 제가 아하나 박사 팀에서 연구 결과가 새롭게 나왔다, 이 논문 결과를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추가적인 내용이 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에스비에스에서. 자, 어떤 내용 나왔냐면 지금 우리나라 검증위에서 초전도체 샘플을 만들어다가 지금 검증을 받아봤는데 아직까지는 초전도 현상을 발견하지 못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여기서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뭐냐면 여러분들, 우리나라 검증에서 만든 샘플이 아직 미완성 샘플이에요, 여러분들. 일부의 샘플, 샘플의 일부분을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이거를 기사화를 시킨 겁니다, 기사화를. 그래서 저는 이게 참 안타까운 게 지금 우리나라 여론 안에서도 이 언론사에서 이 샘플을 정확하게 백 퍼센트 테스트가 끝났을 때 이야기를 좀 나눠야 되는데 지금 이미 여러 개 국가에서 샘플 테스트의 결과에 대해서는 내놓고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샘플 테스트 결과가 제각각이에요, 여러분들. 제각각. 그죠? 다른 내용들이 지금 나와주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뉴스기사 제목 보시면 샘플 일부를 제작했다, 일부. 제조 공정 과정에 따라서 지금 일부를 제작한 건데 검증에서 진행을 한 겁니다, 여러분들. 현재까지는 초전도성 특성이 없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 있고요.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지금 우리나라의 검증위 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과학연구소, 대학교 부설기관의 연구소, 그리고 각 국가의 국가연구소 이런 쪽에서도 지금 lk99 테스트를 진행해서 그 결과값을 전부 다 논문 억셉을 통해서 발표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아니면 학술지에다 실는다던가, 그죠? 근데 여러 부정적인 얘기들이 굉장히 많은 반면에 아직까지 희망적인 내용들을 얘기하고 있는 스웨덴이라든지 러시아, 중국. 저 중국은 원래 부정적이었다가 긍정적인 이야기들이 지금 나와주고 있고요. 그죠? 그리고 인도에서 지난 밤 새벽에, 그죠? 아와나 박사가 긍정적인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초전도체 관련해서 저항적인 부분은 황화구리랑 엮여서 움직이는 게 맞을 수도 있으나, 그죠? 초전도체가 아니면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들도 있다, 이렇게 결론을 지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추가적인 실험을 또 해야 된다. 아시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검증위에서 샘플 검증을 하는 것도 결국에는 완벽하게 결론 내리기 어렵다. 아시겠죠? 그리고 샘플을 여러 번 테스트한 게 아니라 일부 이제 제작한 거예요, 여러분들. 완벽하게 백 퍼센트 테스트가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보고 여러분들이 물론 흔들릴 수 있어요. 언론에서 어떤 내용으로 우리가 이런 테마주 같은 경우는 특히나 언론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부정적 의견과 긍정적 의견으로 나눠서 긍정이면 막 긍정적인 분위기가 심어졌다가 부정적인 뉴스 하나에 그냥 초전도체 자체가 가짜다, 이런 인식이 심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이 나기 전까지는 계속 이런 논쟁 싸움이 일어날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팩트 체크를 해야 되는 거고, 이 샘플 일부 제작이 초전도성 특성이 없다 해가지고 초전도체가 아니라고 결론 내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지금 인도에서도 여러분들 이 엘케이 구십구 샘플을 몇 번 만든 줄 아세요, 여러분들? 다섯 번 이상을 만들었어요. 합성을 다섯 번 이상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이유를 아세요? 합성할 때마다 샘플이 다르게 나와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들? 합성을 조금이라도 잘못하면 질 나쁜 샘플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연구 실험 결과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다는 거죠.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한국의 연구진들이 엘케이 구십구을 처음으로 이제 개발했던 퀀텀 에너지 연구소, 그리고 고려대 연구기관의 교수들, 이 사람들이 이 논문을 백 퍼센트 공개했다고 여러분들 생각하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제 의견이 과학계를 대변하는 의견이 될 수는 없어요. 저는 과학자가 아닙니다. 저는 유튜버예요. 그죠? 과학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제 의견이 모든 과학계를 대변할 수 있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하나의 제 의견일 뿐이에요. 근데 저는 팩트에 기반해서 말씀을 드린다. 실제로 이석배 대표가 논문 전부 다 공개한 거 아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죠? 그러면 추가 논문을 공개하겠다면서 수정 논문을 계속 올리고 있죠. 아카이브에다가. 팔월 십일일자에도 추가적인 논문이 또 공개가 됐고요. 이런 것들을 봐서는 백 퍼센트 공개한 것 같진 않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고, 샘플의 어떤 제조 공정 과정도 왜 계속 틀려지냐. 제가 조금 이따가 아와나 박사의 그 원, 원본의 그 논문의 어떤 내용을 보여드릴 건데, 그 원본 논문의 첫 번째 내용이 뭐였냐면, 우리가 합성한 샘플은 엑스알디, 특성화의 한계 내에서 지금까지 가장 좋은 샘플로 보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이 글을 읽었을 때 여러분들 느껴지는 게 있으세요, 여러분들? 샘플을 여러 번 만들었고 지금까지 합성했었던 샘플 중에 가장 좋은 샘플이 나왔다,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어요? 그런데 이십 년 동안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이거를 샘플을 계속 만들었다가 깨 부셨다가 구웠다가 계속 이거 과정을 거치면서 테스트를 했는데, 독일에서 한 번 샘플 만들고 그 한 번 테스트한 걸로 결론을 내릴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그게 그 결론이 백 퍼센트 일치한다고 볼 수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면 인도에서도 이 샘플을 계속 합성하고 계속 테스트해본 이유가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릴 겁니다. 전부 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제가 영상을 요새 초전도체 영상을 자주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만큼 새로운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오늘 간밤에도 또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밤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녁이고 아침이고 초전도체는 이야기가 계속 나올 거다. 전 세계에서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 이슈가 바뀌어요. 그러면 시장 흐름 자체도 좋은 얘기 나오면 막 긍정적인 분위기 심어졌다가 안 좋은 기사 나오면 부정적인 이슈가 심어진다고요. 지금은 긍정에서 부정으로 지금 바뀐 상태예요. 네이처 때문에. 그죠?
네이처 학술지 때문에 일단은 부정적인 분위기가 강한데 지금 인도의 아와나가 새로운 이야기를 했죠. 이런 내용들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주식에너지 채널 아직까지 구독을 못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저희 채널 영상에 이 좋아요 버튼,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들이 초전도체 관련해서 생각하시는 내용들, 궁금증들, 아니면 여러분들의 의견들을 자유롭게 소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했고요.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감사하게도 우리 주식에너지 채널이 시사, 뉴스, 주식 채널 유튜브 이십팔 위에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전부 다 우리 에너지 구독자분들, 가족분들 덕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최근에 초전도체를 굉장히 저도 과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밤새 공부하면서 이 이슈들 빠르게 파악하면서, 저도 이제 뭐 외국어가 뭐 저 영어는 조금 할 줄 알지만 뭐 중국어, 뭐 인도, 뭐 그런 말을 제가 할 줄 아는 사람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laughs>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뭐 독일 말을 할 줄 아는 사람도 아니고요. 그래서 해외에 있는 기사들을 따다가 저도 번역하고 막 이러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해드리면서 사실 저도 즐거움을 느끼긴 해요. 저도 궁금합니다. 초전도체가 진짜 진짠지 아닌지 궁금해요. 하지만 저는 대한민국의 한 사람으로서 진짜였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가 영상을 찍고 있긴 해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긍정적인 내용들을 좀 더 많이 풀긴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이 저한테 그래요. 주식에너지 너 초전도체 주가 조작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여러분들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드리면 저는 세력, 작전 이런 쪽과 단 한 번도 청탁한 사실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협조한 사실도 없고요. 단 일 원의 금액도 받은 적이 없어요. 저는 그냥 단순히 제가 초전도체 관련해서 공부를 해서 팩트에 기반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 뿐이에요. 가끔 가다가 제가 썸네일에다가 좀 자극적인 제목을 쓸 때는 있어요. 이거는 제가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왜냐면 제가 팩트에 기반해서 썸네일을 쓸 때도 있는데 가끔씩은 썸네일에 좀 추가적인 맛소금을 뿌릴 때가 있어요. 그래야지만 좀 조회수 타긴 합니다. 저도 유튜브 안에선 경쟁이에요. 제 영상의 내용이 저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저도 밤새서 이런 해외 정보들을 따다가 남들과는 어떤 차별화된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해외 이슈들을 따다가 분석해서 번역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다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돈 한 푼 안 받고 저도, 그죠? 일절의 대가를 바라지 않고 그냥 유튜브 키운다는 마인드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썸네일이 좀 가끔씩 과장될 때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많이 봤으면 하는 마음에서 하는 거라고 좀 양해를 해주시면 좋겠고, 제가 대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를 사랑해주시고 성원에 응원에 이런 메시지를 남겨주시는 만큼 앞으로도 진정성 있는 그리고 품질 좋은 방송을 위해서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겠다는 거, 이거 하나만큼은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고, 자, 그럼 중요한 내용, 오늘 이제 본격적인 내용인데 인도에서 아와나 박사가 무슨 얘기를 했는지 이거를 좀 살펴볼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오전 영상에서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내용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겠죠. 무조건 짚고 넘어가야 되고, 자, 그 전에 우리 주식에너지 구독자분들과 함께, 초전도체 가족분들과 함께 제가 무료 텔레그램방에서 호재와 악재성 내용들을 최대한 국내 언론사보다 더 빠르게 전달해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아와나 박사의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오전 아홉 시에 여러분들이 보내드렸는데 인도 현지 시간으로 이제 우리나라 새벽 시간에 나왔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런 것들 국내 언론사에서는 전혀 다루지 않습니다. 뉴스에 아무리 검색해도 안 나와요, 여러분들. 이런 정보들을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도 네이처 이제 학술지에 이런 내용이 나왔을 때 발빠르게 오전에 바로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그 전에도 광복절 다음날 호재가 나왔을 때 이런 호재에 대한 정보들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료 텔레그램방에서는 우리 주식에너지 가족분들과 함께 초전도체 관련해서 정보들을 서로 공유하고, 그리고 신속하게 초전도체에 호재가 있는지 악재가 있는지 이런 흐름들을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텔레그램방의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주식에너지의 구독자분들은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입장하시기 바라겠고요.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오른쪽에 보이시는 제 핸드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제가 초전도체 정보소통방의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여기서 호재와 악재 발빠르게 이런 이슈들을 신속하게 전달해 드릴 거고요. 뉴스보다 빠르게 접할 수 있는 점 여러분들이 숙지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연구기관과 전문가들의 어떤 코멘트를 팩트를 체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정보들을 받기, 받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빠르게 전달해 드릴 수 있다. 그리고 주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생각하는 후속 유망주, 저는 원래 지금 초전도체가 완벽하게 끝나진 않았다고 전 보고 있어요. 결론이 나기 전까지는 아직까지는 부정적인 분위기가 지금은 심어지고 있지만 긍정의 분위기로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결론이 나기 전까지는. 그죠? 그래서 지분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까지 많이 올라갔다면 지금부터는 긍정적인 분위기가 심어졌을 때 이 조건 하에 기술적인 어떤 종목들이 좀 많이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전도체 정보와 더불어서 후속 유망주, 유망주식 정보까지 제가 종목들을 몇 종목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서 최종 판단하셔서 투자를 할지 말지를 결정하시면 되고, 저는 그런 종목들만 알려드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무료 텔레그램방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가 번역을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 자, 이게 어떤 내용이냐? 자, 팔월 십칠일이죠. 어제 밤늦게 인도에서 영상 하나가 딱 올라왔습니다. 자, 어떤 영상이냐? 지금 세미나 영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은 지금 인도에서 아와나 박사팀의 화상 미팅을 통해서 논문 accept 결과를 보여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인도의 아와나 팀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주 이상을 지금 초전도체 물질 엘케이 나인나인에 대해서 추가적인 연구를 계속 진행하고 있었는데 샘플을 다섯 번 이상을 재합성을 했다. 합성을 다섯 번이나 했다는 소식이 전해질 정도로 엘케이 나인나인의 여러 번의 연구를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했던 연구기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독일 같은 경우는 네이처 학술지에 실긴 했지만 약 이 회 정도의 실험만 했죠. 첫 번째는 독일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들? 샘플 합성을 첫 번째로 했었고, 두 번째로는 황화구리, 황화구리만 제거한 채로 테스트를 했죠. 총 이 회를 했다는 거예요. 이 회. 그죠? 사실상 샘플 합성 자체는 한 번밖에 안 한 거예요. 근데 인도 같은 경우는 샘플 합성을 다섯 번 했습니다. 다섯 번. 다섯 번 진행했고, 그리고 내용을 이제 쭉 보시면 뭐 이런 내용들. 이분이 인도의 아와나 박사예요. 아와나 박사. 좀 나이가 좀 드셨네요. 제가 원래 알고 있었던 얼굴은 이분이셨는데 이때는 좀 젊으셨네요, 여러분들. 그죠? 좀 살이 좀 찌신 것 같아요. 아무튼 이 아와나 박사가 지금 연구 결과를 좀 냈어요. 다섯 번의 샘플 합성 끝에 지금 연구 결과를 이렇게 발표를 했고, 최종적인 결론, 그죠? Concluding remark라고 해서 지금 최종적인 어떤 결론, 끝맺음을 냈는데 그 끝맺음의 내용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여러분들. 이 다섯 가지 내용이 있었고요. 이 다섯 가지 내용을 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보시면 이제 번역을 제가 돌렸는데 끝맺는 말, 결론이다. 어떤 결론? 최근에 아와나 박사가 어제 밤에 이 논문 accept 이후에 그 논문의 결과, 여러분들. 실험 결과죠. 우리가 합성한 샘플은 엑스알디 특성화의 한계 내에서 지금까지 가장 좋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 얘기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샘플을 여러 번 만들었는데 다섯 번째 샘플인 이 샘플이 가장 품질 좋은 샘플이 나와줬다. 그죠? 이 얘기는 뭐예요? 우리나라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직접 진행했던 엘케이 나인나인과 가장 흡사하다라는 거죠. 그죠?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게 뭐냐면 백 퍼센트 일치라는 건 없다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퀀텀 에너지 연구소가 그렇게 만들어놨어요. 만들 때마다 실패작이 나올 수 있다고 언급을 했단 말이에요. 논문에. 불순물에 따라서 실패작이 나올 수 있다. 독일에서 네이처지에서 결론처럼 얘기했는데 그게 결론일까요, 여러분들? 저는 결론에 못 도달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이처라고 해서 무조건 다 맞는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연구는 계속되어야 된다. 계속 지금 인도의 아와나 박사가 얘기한 게 연구는 계속돼야 된다. 엘케이 나인에, 나인나인에 그동안에 없었던 어떤 특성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두 번째 내용. 보고된 상온 초전도체 엘케이 나인나인은 반자성 또는 강자성체이어서 어떤 경우에는 공중에 떠오른다. 그죠? 자, 이 내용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었던 내용이죠.
실제로 논문에도 이제 적혀 있었고요. 논문에 이제 추가적인 팔월 십일일 날 공개된 내용 중에 잠깐 보여드리면 어디 있었더라? 자, 여기 있네요, 여러분들. 그죠? 반자성을 보이다가 강자성 특성을 보여준다. 그래서 특정 자기장 영역에서만 그런 거야. 특정 자기장 영역에서. 그러면서 이제 이 물체가 둥둥, 그죠? 둥둥 떠오르는 거죠. 뭐 이런 식의 반자성과 강자성 특성을 보여서 이것 때문에 많은 이제 연구기관들, 전 세계적인 어떤 세계 연구기관들이 무슨 얘기냐면 이거 그냥 강자성체다, 반자성 부도체다, 이런 식의 결론을 많이 내렸어요. 실질적으로 이제 아와나 박사 같은 경우도 첫 연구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트위터에다 이렇게 적어놨죠. 그죠? 강한 강자성 물질인 것 같다. 같다 정도로. 그죠? 확정은 못하고 같다 정도로 얘기하고 초전도체 명확성이 부족하다. 이게 언제냐면 팔월 십일일 날 나왔던 내용이에요. 팔월 십일일 날. 그래서 이때 당시에 이제 팔월 십일일 날 얘기를 쓰고 나서 그 뒤에 바로 또 트위터를 올렸어요. 하지만 실험은 계속돼야 될 것 같다. 그죠? 이렇게 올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반자성과 강자성을 보여주는 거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었던 내용이고요. 그죠? 이 두 번째는 이미 알고 있었던 내용. 세 번째, 이거는 최근에 독일에서 나왔었던 내용이죠. 네이처 학술지에 실었던 비저항, 저항이 제로로 떨어지는 거죠. 저항이 다운되는 거. 그리고 열 용량의 애매한 초전도체 전이는 대부분 씨유투에스 때문입니다. 자, 이게 뭐냐면 지금 계속 문제가 되고 있는 황화구리예요. 황화구리. 계속 이걸 가지고 지금 해외에서 유럽에서 물고 넘어지고 있어요. 야, 이거 황화구리 때문에 초전도 현상이 일어나는 거다. 제로 저항이 일어나는 거다. 이 얘기하고 있죠. 특정 온도에서 황화구리가 저항을 갑자기 낮추는 역할을 했다. 그래서 여기도 비저항에 대해서는 대부분 황화구리가 그런 역할을 했다 쓰고 있죠. 이거는 여러 번 실험해도 계속 나오는 결과이기 때문에 뭐 맞는 말일 수 있어요. 아무튼 간에 초전도의 어떤 저항이 떨어지는 현상이 얘가 큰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진짜 가짜인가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사 번에서 엄청난 결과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에프씨 및 지씨에프 자화 측정의 분기점은 초전도 없이는 절대 설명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결론 지었다는 거예요. 아와나 박사팀은 전 세계적으로 물리, 물리학적으로 그리고 초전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팀이에요. 그죠? 유명한 박사팀이에요. 근데 얘네가 초전도 없이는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죠. 분명히 엘케이 구십구에 뭔가 초전도적인 어떤 현상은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아직 백 퍼센트 완벽하진 않지만, 그리고 상온 초전대라, 초전도체라는 거를 전 세계 과학자들이 경험해 본 적이 없어요. 지금껏 상온 초전도체가 있었나요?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과학자들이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범위와 조금 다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초전도의 어떤 현상들은 분명히 있다라는 이야기가 최근 어제 밤에 나왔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결국, 결국에는 이 아와나 박사가 비초전도성, 초전도가 아니라는 거에 대해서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없다. 확신하려면 추가 특성화 작업이 필요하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끝맺은 말로 여전히 희망이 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보시면 아와나 박사가 Still there is hope. 그죠? 여전히 희망이 있다.
Thank you, 고맙다. 이렇게 끝맺음을 저, 지었습니다. 그죠? 아직까지는 초전도체를 네이처에서는 결론을 game over다, 끝났다 이렇게 얘기한 데에 비해서 아와박스는 독일보다 실험을 많이 했죠. 그죠? 샘플 다섯 번 합성했어요. 독일 고작 한 번 합성했어요. 한 번 합성해가지고 갑자기 무슨 황화구리를 빼가지고 자기들이 당 결정체를 만들었다고, 그죠? 순수 당 결정체를 만들었다고 이 보라돌이 이 보석을 자수정 같은 거를 갖다가 사진을 올렸어요. 이게 엘케이 구십구의 본 모습이다 이러면서 이 돌멩이들을 올렸는데 이게 맞는 건가 참 고민이 됩니다. 우리나라 연구진들이 그래도 바보들도 아니고 이십 년 동안 연구했는데 황화구리를 그거를 체크 못 해봤을까요, 여러분들? 이십 년 연구했는데 황화구리를 독일에서 이 주 동안, 아, 이 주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일주일 만에 연구했던 내용을 이십 년 연구했는데 이걸 몰랐을까요? 만약에 몰랐다면 이거는 사기극이죠, 여러분들. 사기극. 우리나라 연구진들이 사기극이죠. 근데 김현탁 그 교수가 직접 나와서 어떤 얘기했어요? 돈 일 원 한 푼 안 받았다. 주가 조작? 나 가담하지 않았다. 시장은 시장이 알아서 움직이는 거다. 김현탁 교수가 그렇게 직접 유튜브에 나와서 얘기했는데 그 사람 발언을 했기 때문에 만약 그게 진짜 사기면은 그 사람 깜빵 갑니다. 근데 그 사람이 그런 위험성을 감수하고 그렇게 나와서 얘기를 할까요? 전 그러지 않는다고 보고 있어요. 근데 이십 년 동안 황화구리에 대한 어떤 그런 문제점을 발견하지 못했을까요, 여러분들? 그걸 감안하고 보더라도 초전도 현상이 있다라는 거를 증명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인도의 아와나 박사가 그 현상 중에 하나를 발견을 한 거고요. 근데 독일에서는 지금 어떤 포인트에 집중하고 있냐면, 제가 이거 보여드렸죠, 여러분들. 독일에서 연구했던 결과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이제 네이처지에 실렸던 독일 연구 그 실험 내용들을 쭉 이제 담아놓은 건데 서로 대화하는 내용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씨에이에스 팀에서 엘케이 구십구 팔월 팔일 날 씨유투에스 황화 구리에 대해서, 그죠? 황화구리에 대해서 불순물의 영향에 대해서 보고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함량에 따라서 저항이 바뀐다. 샘플의 저항이 바뀐다. 이런 얘기가 지금 담겨 있고요. 그래서 이 독일의 과학자가, 연구자가 분명히 그것이 그들이 이것이 초전도체라고 생각하게 만든 것입니다. 오해했다는 거예요. 뭐 때문에? 황화구리 때문에. 근데 이건 어떻게 보면 독일의 과학자가 우리나라 연구진들을 무시한 거죠. 왜냐면 충분히 독일의 과학자들도 눈에 보여지는 결과가 이렇기 때문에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 내용도 굉장히 좀 의미가 있다고 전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나는 그들이 그것을 놓쳤다는 것을 거의 믿을 수 없었습니다. 독일의 이제 연구진이 얘기한 건데 뭘 놓쳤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황화구리 때문에 저항률이 급격히 떨어지는 거를 왜 한국 연구진들이 몰랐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죠? 굉장히 쉬운 건데, 굉장히 쉬운 이론인데 왜 몰랐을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근데 한국의 연구진들이 몰랐을까요, 여러분들? 몰랐을까요? 논문에 이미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황화구리에 대한 내용이 이미 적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황화구리가 특정 온도에서 저항을 떨어뜨린다는 내용이 다 포함이 돼 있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황화구리는 불순물이고 제조를 잘못하면 실패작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설명까지도 들어있습니다. 저는 이 독일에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연구진이 왜 이걸 놓쳤을까? 믿기지가 않네. 이걸 모른다고? 약간 이런 의도로 지금 이 글을 쓴 건데, 독일이 생각하는 만큼 우리나라 과학이 그렇게 퇴보되어 있진 않습니다. 우리나라 연구소의 연구진들도 굉장히 똑똑해요. 이십 년 동안 연구했는데 이걸 몰랐을까요? 저는 이 독일의 연구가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있는 연구라고 전 보고 있지 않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네이처에 실렸다고 해서 독일의 연구를 굉장히 의존하고 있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이제 인도의 아와나 박사가 이런 실험 결과를 얘기하면서 이런 내용들을 발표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 초전도체의 희망이 남아있다 전 보고 있고요. 결론을 지을 수 있는 지금 단계는 아니다라고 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이 영상에서는 대한민국의 한 사람으로서 좀 긍정적인 어떤 메시지를 찾아서 팩트에 기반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제가 뭐 그렇다고 해서 긍정적인 얘기를 하려고 막 지어내는 얘기를 하지 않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가짜 이야기를 갖다가 있는 것처럼 얘기하지 않죠? 실제로 존재하는 이야기를 갖다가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아무래도 저도 대한민국의 한 사람으로서 초전도체가 진짜 됐으면 좋겠습니다. 진짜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진짜 강대국이 되고 다른 나라에서 무시할 수 없는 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 잘 먹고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초전도체가 우리나라에 가져다 줄 수 있는 경제적인 효과는 엄청납니다. 우리나라가 미국과 중국과 대등한, 아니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경제적인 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어요. 우리나라가 이 초전도체를 특허를 통해서 계속 연구해 나가고 그리고 경제적인 패권을 잡을 수 있다면요. 그래서 진짜였으면 좋겠어요. 그런 마음으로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물론 아닐 수 있는 가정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부정적인 어떤 이야기가 나왔을 때는 항상 영상을 통해서 다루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냐? 결론을 짓지 말자. 가정은 열어놓자. 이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주가 조작, 여론 조작 이런 거 하는 사람 아닙니다, 여러분들. 저는 팩트에 기반해서 그냥 말씀을 드리는 것 뿐이고, 대한민국의 한 사람으로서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긍정적인 의견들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어차피 제가 여기서 얘기한다고 해서 제 이야기가 과학의 어떤 과학계를 대변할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에, 그죠? 제 의견을 한 사람으로서 유튜브에서 풀고 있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의견이 달라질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무료 텔레그램방에서 제가 호재와 악재 정보를 빠르게 신속하게 국내 언론사에서 보도되기 전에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이 자료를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여러분들 주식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텔레그램방에 대해서 좀 더 주식 투자에 대한 관련된 얘기들도 제가 도움을 좀 드리고 있는데, 초전도체 테마가 여러분들 제가 주식 투자를 권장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분명히 위험성이 있어요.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실제로도 주가가 막 올라가다가 막 급락이 나오다가 실제로 변동폭이 굉장히 심한 위험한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근데 그만큼 테마가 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테마가. 거래량이 세고 테마가 세다. 그러면 아직까지 결론이 안 났습니다, 여러분들. 팩트로 따지면. 결론이 났습니까? 네이처 학술지에 실렸다고 해서 결론이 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제가 그 이유는 충분히 설명드렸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결론이 안 났기 때문에 결론 이전까지는 시장에서 긍정적 분위기와 부정적 분위기가 계속 싸울 수 있다. 논쟁을 펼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부정적 분위기가 좀 더 세졌죠. 네이처가 워낙 학술지가 힘이 세다 보니까 부정적 분위기가 지금 이겨가고 있어요. 하지만 이거를 뒤집을 수 있는 긍정적 내용이 나오게 되면 다시 관련 주식들이 올라가겠죠. 근데 부정적 의견이 셀 때는 관련 주식들은 급락이 나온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따라갈 수 있는 사람만 단타로 돈 벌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가 되셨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난 초전도체 무조건 될 거라고 보고 있어 이러면서 나는 그냥 중장기 투자로 할래 이런 분들 계시는데 절대 안 됩니다. 위험합니다. 아시겠죠? 웬만하면 단타, 당일 매수 당일 매도, 길게 끌어봤자 이틀. 긍정적 분위기와 부정적 분위기를 빠르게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에서 하고 있는 게 호재와 악재를 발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역할을 해드리는 거예요. 이거를 파악해 보시라고. 아시겠죠? 그래서 긍정적 분위기가 나왔을 때는 그런 이슈들, 뉴스들이 나왔을 때는 관련주를 매수할 수 있고 부정적 분위기가 나왔을 때는 관련주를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는 그런 판단을 내리시라고 언론사보다 더 빠르게 신속하게 이런 해외에서 나오는 정보들을 번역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결론이 나왔을 때는 재료가 단기 소멸되겠죠? 맞든 아니든, 그죠? 엘케이 나인나인이 맞든 아니든 맞더라도 주가는 떨어질 수 있어요. 왜냐? 재료, 재료가 단기 소멸됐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초전도체 관련주 지금 주가가 많이 떨어지고 있지만 뭐 올라가는 종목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떨어지고 있지만 지금은 시장이 부정적인 분위기가 심어졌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긍정적인 분위기가 다시 한번 상황이 반전되게 되면 다시 이 관련주들은 올라갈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 지금 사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투자를 권장하는 내용은 아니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팁을 알려드린 거예요. 팁을. 아시겠죠? 그리고 우리 텔레그램방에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투자를 판단할 수 있는 호재와 악재를 이렇게 발빠르게 제가 올려드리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텔레그램방의 입장을 좀 도와드릴 건데요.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보이시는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초대를 도와드릴 건데, 입장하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호재 악재에 대한 정보와 더불어서 후속 유망주까지 제가 네 종목 정도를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을 무조건 투자해야 된다 이게 아니라 후속 유망주 말 그대로 초전도체가 결론이 나기 전까지는 이 종목들이 긍정적인 분위기 안에서는 강하게 올라가 줄 수 있는 종목들이다. 그래서 추천드린 종목들을 말씀드릴 거고요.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그동안에는 이제 신성델타테크와 파워로직스가 셌죠. 얘네들이 이제 지분 관련주로 많이 움직였었는데 지분 관련주가 첫 번째로 움직이고 나서 초전도체가 결론이 나기 전까지는 그 다음 순서는 뭐다? 기술 관련주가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물론 얘네들도 계속 올라가고 있었지만 올라가다 지금 떨어지고 있지만 다시 긍정적인 어떤 분위기가 심어졌을 때는 지분 관련주보다는 얘네가 좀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기술 관련주, 대장주 네 종목 정도를 제가 뽑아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고요. 텔레그램방에서 호재와 악재 이런 종목들을 받아보시고 최종적인 투자의 판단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옆에 보시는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시면 되고요. 만약에 저한테 문자를 보내셨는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김 대표님 문자 보냈는데 답장이 안 와요. 이런 분들이 있는데 제가 하루에 문자가 오십 건, 육십 건 이상 들어오다 보니까 저도 사람으로서 한 건 한 건씩 놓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누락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다시 한 번만 문자를 보내주시고 양해, 양해를 좀 구할게요. 여러분들 번거롭겠지만 다시 한번 문자 보내시고 영상의 댓글에다가 핸드폰 번호 뒤 네 자리 있죠. 여러분들 뒤 네 자리를 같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누락된 건이 있는지 확인해서 바로 답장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 구독과 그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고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오늘도 초전도체 관련해서 지금 검증위에서 나왔었던 내용들 그리고 인도에서 아하나 박사팀이 나왔었던 내용들을 좀 다뤄봤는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꼭 좀 남겨주시면 감사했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